여러분 안녕! 전국의 430개의 매장과 네이버 카페 71만 명의 회원이 함께하는 옆커폰 성지의 정민입니다. 여러분, 2025년 삼성의 폴더블 폰이 제대로 진화한다고 합니다. 특히 갤럭시 Z 플립 7이 엄청난 변화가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좋은 소식! 올해 드디어 10년 만에 단통법이 폐지가 되면서 이 핸드폰이 출시가 되자마자 엄청난 혜택과 지원이 쏟아질 걸로 보이는데, 지금 플립6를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당장이라도 바꾸고 싶어질지 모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 Z 플립 7 핵심 변화 4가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더 커진 화면, 모토로라 레이저를 뛰어넘는다. 갤럭시 Z 플립 7 우선 화면부터 제대로 커졌습니다. 우선 외부 디스플레이 화면이 3.4인치에서 4인치로 엄청난 변화를 보이고 있고요. 내부 디스플레이도 6.7인치에서 6.8인치로 커졌습니다. 특히 외부 화면이 카메라 punch hole 영역까지 꽉 채워지면서 활용도가 늘어날 걸로 보이는데요. 여러분, 모토로라 레이저 플러스 들어보셨죠? 이번 Z 플립 7인 요 레이저보다 확연히 더 좁은 베젤로 화면 활용도가 뛰어날 걸로 보입니다. COE 기술로 배터리 걱정 끝! 이번 플립7에서는 플립 시리즈 최초로 COE 기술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이 COE 기술은 폴드6에서 이미 검증된 기술인데요. 화면 소비 전력을 20%나 줄여들어서 배터리 사용 시간을 확 늘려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배터리 용량도 기존 4000A에서 4300A로 더 커질 걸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배터리 실사용 시간이 최소 2시간 이상 더 길어질 걸로 보입니다. 플립6를 쓰면서 배터리가 아쉬웠던 분들이라면 이번에는 충분히 만족하지 않을까 싶네요. 성능 엑시노스가 나가고 스냅드래곤 엘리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원래 삼성은 플립7에 엑시노스 2500 칩셋을 탑재하려고 했는데요. 최근 엑시노스 수율 문제가 더 커졌죠. 캐나다 IT 매체에 따르면 21일 갤럭시 Z 플립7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AP를 장착을 하고 내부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스냅드래곤 8 엘리트 탑재로 사용자들에게는 역대급 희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스냅드래곤 엘리트는 발열 제어부터 AI 성능까지 최상급 칩셋이죠. AP 성능 테스트 사이트 긱벤치 6에 따르면 엑시노스 2500의 multi-core 점수는 6989점으로 그쳤지만 퀄컴의 스냅드래곤 8 엘리트는 9271점으로 높은 수치를 보였다고 합니다. 램은 전작과 같은 12기가로 유지가 되지만 이번에 성능 효율이 올라서 앱을 10개에서 12개 정도 동시에 돌려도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이번에 플립7 성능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AI로 더 선명하게, 카메라 구성은 조금은 아쉽지만 플립6와 동일하다고 하는데요. 5000만 화소 메인 카메라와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가 됩니다. 망원 렌즈 추가는 없습니다만 이번에 S25에서 큰 호평을 받았죠. AI Pro Visual Engine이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덕분에 야간 촬영, 고화질 디지털 줌이 크게 좋아질 걸로 보이는데요. 전작보다 더 뚜렷한 사진 퀄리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립7의 가격 생각보다 더 저렴할지도? 플립7 가격 걱정 많으셨죠? 정말 다행히도 이번 플립7의 가격은 전작과 동일하게 약 140만원 정도의 선으로 책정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된다면 폴더블 시리즈를 고민 중이셨던 분들, 이 모델이 가장 구매하기 좋은 최적의 타이밍이 아닐까 싶네요. 그렇다면 이 Z 플립7의 출시 일정과 사전 예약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2025년 7월 초 뉴욕에서 삼성이 언팩 행사를 통해 이 Z 플립7을 공개할 예정이고요. 실제 출시일은 7월 말에서 8월 초로 예상이 됩니다. 마침 2025년 7월 21일 단통법이 폐지가 되는데요. 이제 통신사들이 지원금 상한 없이 자유롭게 혜택을 제공할 수 있게 되어서 여러분들은 플립7을 비롯한 최신 핸드폰을 더 다양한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옆커폰에서는 누구보다 빠른 정보와 엄청난 사전예약 혜택을 준비 중이니까 밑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폴더블폰의 역대급 혜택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플립7이 출시를 앞둔 지금 올해 가장 저렴하게 S25를 살 수 있는 타이밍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 S25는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탑재가 되면서 더 강력해진 성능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여기 옆커폰에서는 파격적인 조건으로 단돈 실구매가 5만원에 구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 정말 대박이죠? 혹시나 위약금이 남아있어서 걱정이신 분들도 여기 옆커폰에서는 다 해결해드린다는 점, 현재 5월 S25 재고 소진 속도가 매우 빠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들어오셔서 신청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갤럭시 Z 플립7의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삼성의 폴더블폰의 진화 옆커폰과 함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밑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